나는 언제 태어났는가? 물론 이 단순한 질문에 답하지 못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질문을 조금 비틀어 봅시다. 세계 1차 대전은 언제 발생했나요? 우리는 1914년에 전쟁이 시작됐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는 외면적으로 드러난 전쟁의 파급 효과를 지칭하는 것이지 1차 대전의 실제 원인은 훨씬 전에 이미 잉태되었을 것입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화석화된 명사형의 세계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는 모든 사건은 그 자체로 간단 없이 이어지는 것이지 어떠한 사건도 완결된 명사가 될 수 없지요. 가령 하루가 낮과 밤으로 이뤄져 있다고 합시다. 그러나 정확히 언제부터가 낮의 시작이며 언제부터가 밤이 시작되는 것인지를 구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일까요? 모든 것이 흐르는 강물처럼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 삶의 매 순간은 일종의 사건으로 끊임없이 상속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자면 과거가 현재의 원인이라 말하는 것도 정확하지 않습니다. 현재를 있게 한 그 과거를 정확히 지시하려는 시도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이지요. 이로 인해 노자는 도덕경에서 절대적 진리를 말로 드러낼 수 없다고 합니다. 노자가 말하는 절대적 진리란 쉽게 말하면 지금 이 순간에 다름 아닙니다. 물론 우리는 누구나 지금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런데 지금을 지금이라 말하면 그 말 속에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이라 말하는 순간 내가 말한 그 지금은 이미 지나가 버렸기 때문이지요. 불교에서는 이를 진여일심이라 칭합니다. 여기서 진여라 함은 우주만유의 평등하고 차별이 없는, 달리 말해 있는 그대로의 참된 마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평등하고 차별이 없으니 거기에 과거, 현재, 미래 등 시간의 개념이 개입될 여지가 없습니다. 시간은 우리 마음이 만들어낸 분별상일 뿐입니다. 분별상을 타파하기 위해 노자는 이를 상도, 즉 항상 그러한 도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구속하는 그 중심에는 늘 에고가 있습니다. 영어의 에고는 나를 항시 과거의 기억과 연결시키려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만들어진 에고는 허구입니다. 내가 나의 본질을 존재하지도 않는 과거의 결과로 인식하는 한 나는 영원히 윤회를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면 내 생각 속의 과거가 나를 옥죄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불교가 말하는 윤회는 헛개비 같은 것이지만 내가 꿈에서 깨어나지 않는 한 윤회의 사슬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장자 제물론을 보면 장주가 꿈의 나비가 되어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다가 꿈에서 깨어보니 장주만이 홀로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장주호접몽 장자가 우리에게 던진 철학적 화두입니다. 혹자는 말할 것입니다. 장주가 꿈에 나비가 되었는가? 그렇지 않으면 나비가 꿈에 장주가 된 것인가? 그러나 이런 질문은 에고가 만들어낸 환상입니다. 장자는 우화를 통해 나를 이 순간에 온전히 내맡겨라고 말할 뿐입니다. 불교와 도가 사상은 서로 다른 비유로서 유한한 인간이 어떻게 영겁의 존재로 거듭날 수 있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순간 속에서 영원을 보는 것은 결국 우리의 몫입니다. 보는 자가 누구일까요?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